허리 통증이 있으신 분들은 허리를 막 꺾고 제끼고 비틀기 하기보다는 중심에서 힘을 잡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골반의 뿌리가 중심이 잡혀야 허리가 또는 몸통이 힘쓸 수 있게 되거든요. 안녕하세요. 미라클 요가의 수카입니다. 어, 오늘 들어갈 자세는 원숭이 런지라는 자세를 좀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우리 요 부분을 장요근이라고 부르는데요. 그냥 쉽게 말하면 걸을 때, 걸을 때 우리가 보행 활동할 때, 앉았다가 일어날 때, 어, 움직여지는 부분인데, 이 부분이 이렇게 타이트하게 많이 붙거나 아니면 아랫배가 나오면서 이렇게 느슨해지면서 그 위치가 자리가 잘 안 잡히면 골반이 이렇게 헐러덩거려요. 그러면서 허리에 과부하를 계속 줘요. 그래서 우리가 허리 통증이 있으시거나 장시간 서 있을 때 계속 이렇게 배가 밀려서 불편하신 분들은 어, 이 허리에 기반이 되는 골반의 뿌리를 좀 풀어주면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 원숭이 런지 자세를 좀 하시면서 장요근이라고 불리는 여기 속옷 라인 주변이라든지 서혜부 주변에 대한 확장, 그리고 탄력 있는 탄력감을 좀 만드시면서 어, 자연스럽게 이 동작을 했더니 허리가 편안해지네? 몸통에 좀 힘이 들어오네? 이런 경험을 좀 하실 수 있게 어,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 자세 같이 한번 배워볼까요? 테이블 기는 자세에서 왼 엄지손가락 쪽으로 왼발을 끌어오셔서 옆에서 봤을 때 기역 니은의 모양을 좀 만들어 보세요. 그래서 골반부터 틀어진 위치의 기반을 좀 느껴볼 건데, 발바닥이랑 발등에 기대면서 왼쪽 엉덩이가 옆쪽으로 솟지 않게 툭 하고 내려보세요. 마시고 내쉬면서 발에 기대면서 툭. 자, 이 상태에서 이 배, 이 배가 나오면 허리 뒤에 공간이 굉장히 좁아져 있어요. 그래서 복부를 다시 한번 자크 잠그는 것처럼 쓱 하고 끌어올리시면 뒤에 허리가 공간이 느껴지면서 길어져요. 다시 마시고 자크 잠그는 것처럼 쓱. 자, 요 골반 그리고 복부를 유지하면서 왼발을 한 뼘 정도 앞으로 조금만 더 보내보세요. 마시고 내쉴 때 발바닥에 기댄다. 그리고 속옷 라인 주변에 고관절에 기댄다는 느낌으로 툭 기대요. 그러면 무릎이 이렇게 빠져나가지 않아요. 무릎이 구십 도가 유지되면서 뒤꿈치랑 앞발에 툭 기대지거든요. 거기에다가 툭 걸어놓은 다음에 반다라고 불리는 요가에서 아랫복부의 힘을 잡는다 라고 하는 표현을 반다라고 하는데 그 반다를 살짝만 끌어올리시면 돼요. 마시고 내쉬면서 툭 기대놓으세요. 골반 중심, 배꼽, 콧등 나란히. 자, 이제 좌우로 만세하듯이 팔을 펼치시고 깍지 낀 다음에 머리카락 나는 뒤통수에다가 후킹을 걸어요. 앞에서 봤을 때 팔꿈치를 이렇게 넓히는 게 아니라 어깨 넓이로 좁혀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서 뒤에 목을 길게 뽑아서 툭 기대지게. 베개에다가 머리를 툭 기대는 것처럼 마시고 엑셀 내쉴 때 툭 기대요. 그럼 가슴이 활짝 열려요. 숨 깊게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쪽에 다리가 길어지는 느낌, 앞벅지 따라서 이 장요근이 크게 펼쳐지는 느낌. 한 호흡만 더 마시고 깊게 내쉴 거예요. 자, 그대로 손으로 머리를 받쳐주면서 끌어오고 팔을 풀어서 다리를 제자리로 가지고 올 거예요. 자, 이 고관절 주변의 느낌 한번 또 살펴보세요. 마시고 깊게 내쉬면서. 자, 여기 움직임이 좀 활발해지기 시작하면 어, 내가 골반을 굴릴 수 있어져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앞으로 골반을 이렇게 뒤집을 수도 있고 반대로 자크 잡는 것처럼 끌어당길 수도 있어요. 이 흔들 의자처럼 골반이 움직이기 시작해야 어디가 내 몸의 뿌리의 중심인지를 찾아지거든요. 이 골반의 뿌리가 중심이 잡혀야 허리가 또는 몸통이 힘쓸 수 있게 되거든요. 중심에서 힘을 잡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자, 다시 한번 테이블 기는 자세에서 오른 다리를 오른 엄지손가락 안쪽 있는 데까지 앞으로 끌고 오실 건데, 하나는 우리 이렇게 배가 많이 나오면서 골반이 앞으로 전방으로 많이 기울어지신 분들은 뒷발에 발끝 또는 발등을 차주면서 아랫배를 살짝 끌어올리는 연습을 해주시면 좋아요. 그리고 반대로 이렇게 허리가 안으로 너무 많이 말려서 타이트하신 분들은 발의 폭을 좀 더 넓게 해서 제가 손바닥을 호주머니 넣는 쪽에다가 살짝 대볼게요. 이 부분을 바닥 쪽으로 발바닥으로 기댄다라는 느낌으로 툭 내려놓는 연습을 하시면 좋아요. 두 가지인데요. 저랑 같이 해볼 건데, 하나는 어, 어, 내가 지금 어떤 체형이든 간에 두 가지 움직임을 한 자세에서 다 하면 느낌이 더 많이 살고 더 많이 도움이 되겠죠? 처음에는 기역 니은 위치에서 마시고 내쉴 때 엉덩이 이렇게 올라가지 않게 중심으로 수평을 맞춰놓은 상태에서 마시고 내쉴 때 자크 잠그는 것처럼 아래에서 위쪽으로 아랫배를 발바닥 눌러주면서 살짝 끌어올리세요. 배가 휘영청하지 않게 끌어올리실 거고, 자, 이 상태에서 이 번 그대로 앞으로 발을 좀 보폭을 더 보내신 다음에 마시고 내쉴 때 발바닥과 왼 허벅지 앞면에 이렇게 툭 기대주시는 거예요. 이 번. 그러면 허리가 꺾이지도 않고 그 다음에 타이트한 앞벅지, 좀 부어오르는 앞벅지도 슬림해지면서 장요근이 탱탱하게 힘이 들어오기 시작해요. 자, 요 자세예요. 마시고 내쉴 때 계속 기대세요. 어, 발바닥에 또는 엉덩이에 뒤에 발등에 기대놓고, 자, 좌우 옆구리가 아코디언 펼쳐지는 것처럼 넓게 펼칠 거거든요. 마시고 자, 좌우 옆구리를 넓게 펼치시면서 뒤로 손 깍지를 하고 모-, 머리카락 나는 뒷덜미에다가 툭 하고 걸어 얹어요. 마시고 내쉴 때 발의 뿌리에서 골반 지나서 옆구리 확장. 머리를 깍지 낀 손에 완전히 기대면서 옆에서 봤을 때 깊은 커브가 그려지면서 여기 심장이랑 가슴 주변이 활짝 열려요. 깊게 더 갈수록 왼쪽 장요근 주변이 시원함을 느끼실 겁니다. 숨 쉬면서 한 호흡만 더 깊게 마시고 내쉬었다가요. 오케이. 천천히 빠져나오면서 손을 짚고 그 다음 오른다리 뒤로 툭 빼낼 거예요. 그대로 서서 느껴보면 오른쪽이랑 왼쪽의 이 탱탱한 느낌이 완전 다르거든요. 지금 왼쪽의 느낌 오시죠? 허리 통증이 있으신 분들은 허리를 막 꺾고 제끼고 비틀기 하기보다는 지금 제가 안내해드린 골반에 대한 움직임을 좀 가져가실 건데, 오늘은 집중해서 다리를 앞뒤로 넓게 펼치는 자세의 골반의 움직임을 한번 배워본 거예요. 다른 시간에서는 골반을 좌우로 오픈하는 자세가 또 될 수도 있고요. 또는 원을 그리면서 크게 서클을 만드는 자세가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골반의 움직임을 우리는 다양한 각도로, 다양한 앵글로 접근해보고 움직여보는 걸 연습해보면 도움이 마시, 많이 되실 것 같아요. 오늘 안내해드린 원숭이 런지 자세 어떠셨나요? 어, 저한테는 익숙한 자세일 수 있는데 여러분들한테는 좀 생소하거나 어려우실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댓글이나 뭐 문의하실 거 있으시면 친절하게 답변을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궁금하네요. 의견이 어떠신지.
어, 이 한 자세만 들어가게 되면 움직임에 있어서 조금 부자연스럽거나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자세를 하기 위해 매끄럽게 움직임을 가져가서 조금 더 깊고 시원하게 풀 수 있는 동작으로 구성해서 십 분짜리를 한번 안내해 드려 볼 테니까요. 오늘 배우신 걸 연결해서 그 십 분 요가를 한번 같이 참여하시면서 움직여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 편에서 또 만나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마스테.